시작합시다. 아, 의문인데요. 어, 뭐에 대한 의문이냐면, 어, 법의 속성에 대한 의문들이에요. 그것이 오랫동안 부사고요. 시제는 have pp, 해왔다. 현재 완료. 태는 수동태, 되어져 왔다. 동사는 dominate, 어, 압도, 지배, 당해왔다. 다시 말해 무엇이 그 의문들을 에, 에, 지배했느냐? 바로 전통적인 논쟁이에요. 음, 논쟁이니까 양쪽이 나오겠죠? 누구와 누구 간에? 에, 바로 법적 실증주의자들과 자연법 이론가들. 뭐 벌써 의미가 좀 다른 거 아시겠죠? 실증. 그쵸? 현실을 얘기하는 거죠. 이거는 뭐예요? 어, 자연법 이론, 이론을 따지는 거죠. 이 두 입장의 사람들 간의 전통적 논쟁이 예, 자연의 속성에 대한 의문을 압도, 지배해 왔대요. 하나씩 입장을 얘기해 주겠죠? 실증자, 실증주의자들은 hold that, 뭐라고 주장한다. 자, 그런데 그 that절이 예, 엄청 길어요. 길 뿐만 아니라 어, whether절로 시작을 해요. 그러면 아마 이게 인지 아닌지, 게다가 그게 지금 that절의 주어절이 될 것 같아요. 자, whether절의 내용을 읽어봅시다. A legal system exists in a given society. 음. 어, 어떤 주어진 사회 속에 에, 법 제도가 존재하는지 and 하고 또 있네요. 그렇다면, 존재한다면이겠죠? 두 번째 that절의 주어가 what절이군요. What the answer is in that society to any particular legal question.
어, what절은 어디까지지? 여기까지죠. 물론 이제 이 what은 명사니까 이 what절 안에 어떤 요소였을 텐데요. 어, the answer is what이겠죠? 해답이 뭐냐? 그쵸? 어, in that society, 그 사회 속에. 그거에다가 또 뭐에 대한 해답인지 answer는 전치사 to가 수식을 하니까요. 어떤 특정한 법적 의문, 법적 문제에 대한 해답이 그 사회 속에 해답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이게 이제 that절의 두 번째 주어예요. 법 제도가 존재하는지, 그리고 존재한다면 특정 법적 문제에 대한 해답은 무엇인지, 이 두 가지가 뭐의 문제이다 라고 주장하는 거죠. 어, matter of fact, 사실의 문제이다. 그러니까 지금 누구의 주장인 거죠? 실증주의자들의 주장인 거잖아요. 사실이 뭐냐에 대한 문제인 거죠. 뭐에 대한 사실? 어, how power is exercised in that society. 그 사회에서 권력이 어떻게 발휘되고 있는지, 힘이 어떻게 에, 행사되고 있는지에 대한 어, 사실의 문제인 것이다. 뭐 힘센 놈 마음대로 한다거나 뭐 그거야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쨌든 법의 속성이 뭐냐에 대한 논쟁으로서 실증주의자들의 주장을 들어봤습니다. 어, 요 앞에 에, that절의 주어가 whether절과 what절, 어, whether절과 what절, 뭐인지와 무엇인지 주어가 좀 길어졌는데 그러니까 이게 요 앞문장에서 말한 뭘 얘기하는 걸까요? 법의 속성에 대한 의문이라면서요. 그러니까 이게 법의 속성을 자세히 구체적으로 풀어 말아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에 대한 문제라는 것은 그 본질이 이거라는 거죠. 그 속성이. 바로 팩트다 이거예요. 그게 실증주의자들의 주장이라는 거죠.
예, 뭐 더 자세한 건 음, 수업 시간에 예, 설명을 좀 들어봐야겠군요. 다음 문장은 당연히 누구 얘기를 해주고 있을까요? 반대편 얘기를 하겠죠? Natural lawyers, 자연 법률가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뭐라고 믿고 있대요? 어, 법이란 건 어, 역시 예, 이건 그렇게 길지가 않네요. 어, 법이라는 건 이, 우선 뭐의 집합이다? 도덕적 규범인데요. 수식을 해줘요. 어, embodied라는 건 이제 어디에 에, 안에 구현되어 있다는 건데 어, in the way things are, 아, 어떤 방식으로. The way things라고 하는 것은 사물의 존재 방식이에요. 사실 있는 그대로란 뜻이죠. 자연의, 이걸 자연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연 또는 자연의 섭리. 응? Things, 사물이 are, 존재하는 the way, 방식, 사물의 존재 방식, 있는 그대로, 자연의 섭리로 구현되어져 있는 도덕적 규범의 집합이 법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law는 불가산 명사입니다. 어, 대륙법과 영미법의 차이이기도 하죠, 지금. 어, 성문법과 관습법의 차이이기도 하고요. 그거를 지금 이 글에서는 실증법과 자연법의 차이로의 논쟁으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They는 계속 자연법률가들일 거고요. 이 사람들이 무엇을 무엇과 연관 짓는데요. 당연히 law, 법이겠죠. 그것을 무엇과 연관 짓는다는 것은 관계가 있다고 생각한다는 얘기인데요. 객관적 원칙들, 정의와 권리의 객관적 원칙들과 관련이 있다고 여기는 거죠. 바로 이 정의와 권리의 객관적 원칙들이 관계대명사 which가 다시 한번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그것이 기준으로 사용될 수 있는 거죠. 뭐를 판단하는데? 인간의 힘의 발휘, 행사를 판단하는 데 기준으로 사용될 수 있는 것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matter of fact, 사실이 아닌 거예요. 지금 대통령이 누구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무엇이 정의로우냐, 뭐 이런 객관적 원칙이죠. So, 그래서 되게 긴 문장이네요. 자연법 이론에 의하면 우리는 말할 수 없다. 뭐인지. 하나의 칙령, 명령인데요. 어떤 특정 사회에서 집행되는 하나의 칙령, 명령이 whether절의 주어고요. Has the status of law, 법적 지위를 가지느냐, 가지는지 우리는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뭐 하지 않고는? 자, 이것도 뭐 모든 문법책에서 설명하고 있는 이중부정이죠. 뭐 하지 않고는. 그러니까 반드시 법적 지위가 있는지 여부를 말하려면 반드시 수반되는 거란 얘기죠. 이러지 않고는 뭐 할 수 없다. 반드시 그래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역시 뭐인지를 고려하지 않고는 반드시 고려해야 된다는 얘기죠. It, 그 칙령이, 그쵸? 어, passes a certain threshold of objective right. 어, 어떤 어, 경계, 수준을 넘어가는지 지나치는지 여부예요. 뭐의 경계, 수준이냐 하면 객관적 권리의 수준을 최소한 어느 정도 넘어가는지를 고려해 봐야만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어떤 어, 그러니까 누가 뭐뭐 하, 하여라 하고 이제 왕이 명령하거나 그런 명령이 에, 아니면 뭐 어, 국회가 통과시킨 어떤 명령이 과연 이게 법적 지위를 가질 수 있겠느냐 하려면 반드시 뭐를 고려해 본다는 겁니까? 그냥 그 통과됐으니까 법이 아니고 대통령이 말했기 때문에, 왕이 말했기 때문에 법이 아니라 반드시 이걸 고려해 봐야 된다는 거죠. 그 명령이 어느 정도 수준의 객관적 권리 이상을 가지고 있는지 말이죠. 자, 이 글은, 이 문장은 결정적으로 이 whereas를 중심으로 크게 둘로 나눠주는군요. 반면하고 말이죠. 이 글 전체가 처음부터 끝까지 실증적 어, 법률론과 자연법 법률론의 논쟁을 얘기해주고 있으니까요. 당연히 이번에는 아까와는 반대로 뭐에 의하면일까요? Legal positivism, 법적 실증주의에 의하면 the judgment that something is the law, 요거는 동격의 that절이군요. 뭐라고 하는 판단, 완전한 that절이니까요. 어떤 것이 법률이다라고 하는 판단은 is a judgment of 뭐의 판단이랍니까? Social fact. 아까랑 똑같네요. 사, 사회적 사실의 판단이래요. 그것이 우리에게 앞에서 말한 그러한 평가를 에, 하도록 어, 어, 시키지를 않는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러한 평가라고 하는 것은 아까 고려해 봐야 된다고 했던 거죠. 최소한 어느 정도의 객관적 권리 이상을 초과하고 있는지. 응? 근데 예, 그게 이제 자연법률론자들의 주장이고요. 실증법률론자들의 주장은 누가 우리더러 그런 걸 판단, 평가하라고 시키느냐? 그런 걸 시키는 것은 없지 않는다는 거죠. 사회적 현실은. 그냥 의회를 통과했으면 법인 거죠. 대통령이 하라면 하는 거죠. 예. 좋습니다. 재밌네요. 이 관련된 문제는 어떻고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수고했습니다.